자, 거의 없다님.
아, 놀랍다. <laughs> 아, 정말 진행 천재인 것 같아.
네. 진행
예.
아.
천재입니다. 예, 깔끔하고 나도 내 자신이 대견합니다.
깔끔하죠. <laughs>
그 신데렐라 얘기 다 아시죠?
네.
신데렐라.
신데렐라가 왕자님과 결혼하잖아요. 유리구두에 발이 맞아가지고.
예.
근데 이제 그 유리구두를 맞춰보겠다고 자기 발을 자른 언니들이 있었어요. 그 언니들 이름 아무도 모르죠.
언니는
예전에 디즈니 애니메이션에서는 아나스타샤 그리고 드리젤라라는 이름이었었는데 이제 이 이야기를 가지고 그렇다면 신데렐라 언니의 이야기를 한번 만들어 보자.
예. 언니의 이야기.
어,
예, 신데렐라가 되지 못하고 왕비가 되지 못하고 왕비가 되려 노력했으나 실패했던 신데렐라 언니의 초점을 맞춰서 영화를 만들어 보자.
음. 야, 이거 새로운 관점이네.
새롭습니다, 관점이.
예, 그래서 어글리 시스터라는 제목이고요.
어,
이거는 쿠팡이나 쿠팡플레이나 아니면 왓챠피디아에서 지금 이제 개봉한 지 얼마 안 된 영화이기 때문에 돈을 주고 사서 보실 수 있어요.
음,
어.
그 어글리 시스터라고 말하는 엘비라라는 여자가 있어요. 이 엘비라라는 애는 이 엄마가 과부인데 돈 많은 남편이랑 결혼하려고 자기 딸을 싹 끌고 그 남편 성 안으로 들어갔어. 그 남편 성 안으로 싹 들어갔는데 그 이복 언니가 있는 거야.
어.
들어갔더니
음,
들어갔더니
그 이복 언니가 신데렐라야.
어,
예.
아, 이복 언니가
그래서 아 이제 엄마가 과부인데 이제 돈 많은 어떤 돈 많은 남자를 잡았으니까 이제 우리 삶도 피겠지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첫날 그 돈 많은 아빠가 죽어버립니다.
음, 오,
결혼하고 어.
결혼하고 첫날에 피를 토하고 죽어요.
예.
알고 보니까 이 남자가 재산이 1도 없어. 거지야.
아하.
거지였어?
거지였어.
아, 망했지.
망했잖아. 모녀가 다 망한 거잖아.
그렇죠.
음,
그래서 엘비라는 그렇게 된 바야 내가 왕자랑 결혼을 해가지고 이 집안을 일으켜 세워야 되겠다라는 계획을 세워요.
어,
음.
그래서 근데 그러고 보니까 그 엄마가 딱 보니까 자기 딸이지만 너무 못생긴 거야, 애가.
아, 아하.
이게 이제 연상호 감독의 영화 얼굴과 좀 통하는 면이 있어요.
네.
애가 너무 못생긴 거야. 그래서 딸을 데려가서 중세 성형수술을 감행합니다.
음.
마취 없어요.
와, 저때 성형수술을 해.
네.
오.
그래서 애가 코가 좀 낮은 것 같으니까 여기다 대고 망치로 빵 때려가지고 코뼈를 다 깨.
어,
그런 다음에 다시 붙이는 거야, 이렇게.
아. 모양 잡아서
어,
모양 잡아서.
와하.
눈이 작아? 그 속눈썹이 너무 짧아? 속눈썹을 이렇게 막 바늘로 이렇게 막 이게 눈에다 붙여.
예, 아우. 네.
음,
바늘로 막 해가지고. 아무튼 그런 식으로 이제 왕자의 무도회 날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이 영화의 재밌는 점은 신데렐라라고 해서 무결점인 애가 아니에요.
음,
얘도 꽤나 천박한 심성을 가졌고, 그리고 이복 언니죠.
아, 이복 언니죠. 예.
그리고 얘도 욕망이 들끓고 있는 애예요.
어.
음,
게다가 그 왕자라는 놈은요. 왕자라는 놈은 정말 뭐랄까 정말 천박하기가 이를 데 없는 놈이에요.
왜요?
그냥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동화 속 왕자님이 아니라 속물에 재수 없고 거만하고 오만하고 막 이런 아주 인간 말종이에요.
네. 아. 검사 출신이에요?
검사 출신.
아, 검사 추진 좋았습니다.
<laughs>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laughs>
네.
그러니까 마치 이거는 지금 현재 그 우리 국정농단을 국정농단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 두 모녀가 생각나는 설정 아니겠습니까?
딱 그렇게.
야, 너 왕자 꼬셔야 우리 집안 일으킬 수 있어.
어허.
근데 너 좀 생긴 게 안 되는 것 같다.
허허.
야, 성형수술 하러 가자.
허허.
그래서 과연 꼬시냐 못 꼬시냐. 근데 우리 결말 이미 다 알고 있잖아요.
네.
왕자는 신데렐라랑 결혼하잖아.
아.
어.
결국 정해진 결말을 향해서 가는 영화예요. 근데 그
아.
아.
정해진 결말을 향해서 갈수록 저 엘비라라는 여자애는 점점 다른 사람들이 정해놓은 기준에 자신을 맞추기 위해서 점점 몸이 망가지고 영혼도 같이 망가져요.
음. 아, 다른 사람 기준에 맞추기 위해.
그렇죠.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다가 안 되니까 얘가 이제 회충을 먹는 식으로 다이어트를 해.
아이고.
아.
몸 안에 기생충을 키워가지고 살이 안 찌게 만드는 식으로.
음.
그런 모든 결말이 어떻게 될 것인가.
음.
그리고 과연 저 여자애는 구원받을 수 있을 것인가가 이 영화의 주제입니다.
음.
네, 어글리 시스터.
음.
네.
네.
약간 좀 불편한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까?
아유, 많죠.
아, 많아?
음.
네.
아, 진짜 그런 걸 좋아해.
약간 조금.
약간 좀 징그러운 장면이 좀 있는데 뭐 잔인하거나 이러진 않고요.
음.
징그러운 장면이 좀 있어요.
음.
예.
사회에 불만이 많아.
아, 거의 없다가?
예. 그러니까는 맨날 저런 영화만 좋아.
저의 불만은 특정인 몇 명에게 몰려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사회에 있지 않고요. 예.
근데 요게 좀 메시지가 있네요. 다른 사람 기준에 맞추면서 내가 망가져가는 그런 거.
그렇죠.
음.
나도
그런 영화 최근에 그거 있었잖아.
뭐죠?
우리가 한번 다뤘던 내가 아주 싫어했던 영화.
음.
마지막에 막 성형 많이 해가지고 막
서브스턴스.
서브스턴스.
서브스턴스 그 느낌이네.
아.
서브스턴스의 신데렐라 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예, 바디 호러라는 장르죠.
그지? 내가 잘 봤지?
예, 예.
내가 잘 본다 이런 거.
아, 뭐 뻔한 거.
음.
고맙습니다.